안녕하세요. 영업의 신 조입니다. 어, 오늘은 어, 프로모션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이라고 하는 거는 어, 제품을 판매하는 데 있어서 그 촉진하는 활동 또는 도구, 환경, 조성 이런 것들을 어, 프로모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조직이나 기업이 적극적으로 매출의 상승을 올리기 위해서 행하는 어, 촉매적, 촉진적 활동을 전반적으로 프로모션이라고 합니다. 어, 프로모션 방법에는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어, 퍼스, 퍼스널 셀링이라고 해서 이제 영업사원이 인적 판매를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인력이 필요하고요. 그 영업 인력이 시장의 고객들을 직접 만나서 일 대일 또는 일 대 다수에 대한 관계를 조성하고 정보를 제공하고 판매 활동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어, 영업 실적을 올리는 것을 인적 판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들은 조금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어, 영업사원들을 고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어, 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인적 판매는 굉장히 효율성은 높습니다. 상대를 만나서 상대가 관심이 없다고 하면 관심을 만들게 어, 하면 되는 것이고 설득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실시간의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은 굉장히 어, 현장성 효율은 좋지만 이제 문제는 어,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 인력적인 시간적인 고용이 이제 들어간다는 거, 요게 이제 고민 대상이죠. 그래서 인적 판매는 음, 적절하게 너무 올인해서 이렇게 구성하실 필요는 없고 어, 대리점, 그러니까 우리 인적의 그런 소스가 들어가는 지출 비용 퍼센트하고 그다음에 대리점이나 어, 중간 채널에서 할당해야 되는 부분을 이게 어느 정도 비율을 맞춰 가지고 어, 하는 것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전체를 커버하는데 인력사원, 영업사원을 뭐 백 명을 고용을 한다던가 그러면 어, 매일같이 들어가는 교통비, 그다음에 모텔, 숙박비, 식비, <laughs> 기타 경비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서울 경기 지역이 만약에 어, 전체 매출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다 그러면 서울 경기 지역에 한 삼십 명의 영업사원을 어, 역세권으로 포진을 시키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시장은 대리점 또는 어, 중간 채널, 유통 채널을 통해 가지고 어, 우리가 한 명의 관리를 하면서 어, 커버를 하는 그런 광고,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상 광고, 어, 뭐 유튜브 광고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인터넷 광고, 뭐 텔레비전, 라디오, 그다음에 신문, 잡지, 그리고 전단지, 간판, 옥외 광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대중매체, 매스미디어를 통해서 이제 advertising이라고 하죠. 어, 널리 알리는 광고. 이제 이거는 이제 특징이 어, 불, 불특정 다수 시청자들에게 이제 메시지를 전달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어, 인적 판매의 그런 비용이나 인력, 시간에 대한 그런 어, 소요는 상대적으로 적긴 한데 어, 메시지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효율이 떨어진다. 하지만 어, 비용이 음, 저렴하고 또한 어, 굉장히 많은 인원들에게 그 메시지를 동시 다발적으로 이제 전달할 수 있다라는 그런 효율적에서는 상당히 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말 그 설득력이 약하죠. 왜냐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관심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어, 그냥 뿌리는 광고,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상 홍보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발표 자료, 기사 또는 여러 가지 그 기업들이 원하거나 또는 그 제삼자의 기관, 그러니까 방송국, 신문, 잡지 또는 포털, 인터넷 이런 데서 이제 무상으로 이렇게 그 화제거리를 이렇게 올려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public relations라고도 하고 publicity라고도 이제 영어로 표현하는데 어, 채택되는 기사들이 이제 뭐 특정 하- 화제 또는 그 이슈 거리가 되게 되면 우리가 돈을 내지 않아도 어, 그렇게 채택해서 어, 무상으로 어, 보여주거나 이렇게 기- 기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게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제삼자 기관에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그, 시- 그 포털 또는 신문 방송사들의 그 신뢰성을 그대로 어, 효과를 본다는 거. 그래서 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하지만 이것도 단점이 뭐가 있냐면 그런 삼자 기관이 만약에 긍정적이지 않고 부정적인 기사나 이런 거리를 어, 전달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어, 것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의 브랜딩에 있어서 이미지 관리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세일즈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적 판매, 유상 광고, 그다음에 무상 홍보 또는 기사 발표, 그리고 세일즈 프로모션에는 이제 말 그대로 세일즈 하는 데 있어서 이제 프로모션이 있는데, 그건 이제 리베이트, 음, 환불금이라고 하죠. 환불해주는 금액, 그다음에 이익 환불금이라고도 하는데, 그 리베이트에 대한 부분, 그리고 경품, 그다음에 뭐 특정 목표치를 두고 이제 현상하는 프로모션, 그다음에 전시회 또는 학회, 그리고 뭐 가격 할인, 아니면 수량 할인, 원 플러스 원 할인, 아니면 뭐 지불 조건 payment term에 대한 조정, 보증 기간에 대한 연장, 그리고 추가적인 액세서리에 대한 공급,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소비 제품에 대한 연동, 콜라보 상품 연동, 뭐 이런 것들이 어 세일즈 프로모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리베이트가 상당히 이제 그 부정적인 이슈도 많고 어 긍정적인 효과도 있는데, 리베이트 종류에는 어 정해진 제품 수량에 따라서 이제 판매 금액에 따라 누진적으로 지불하는 누진 리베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산 물건에 다른 사람한테 전매 다시 팔아는 과정에서 해당되는 어, 커미션을 주는 그런 커미션 리베이트 또 있고, 그다음에 로열티, 충성도 리베이트라고 해서 비투비에서 주로 판매되는데 어, 경영 받침이나 마케팅 전략에 의해서 어, 어떤 목표치를 어, 달성하거나 정성 정량 평가에서 어, 됐다. 어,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 그러면 금전 환불 또는 제품 증여를 통해서 로열티 리베이트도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확판 리베이트라고 이제 판매 촉진을 위해서 약속된 어, 수량 또는 금액을 정하고 그게 된 확판, 어, 확정적인 판매가 완료가 되면 금액을 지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프로모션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오늘은 티지아이에프 즐거운 <laughs> 금요일이네요. 어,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영업의 신 조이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